10초 전입니다. 네, 3시입니다.
네, 인천특별시대 여러분, 예, 오늘 금요일 오후 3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습니다. 한 주간도 예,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저희 생방송은 지금 바로 옆에 기자회견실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기자회견을 여러분들께, 우리 시민분들께 라이브로 예, 전해드릴까 합니다. 저희가 이번 주부터 시민분들과 약속한 지금 수돗물 피해 지역에 대한 그 일일 브리핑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5일째인데요. 오늘도 지금 오후 3시에 우리 환경부와 그다음에 교육부, 그다음에 인천광역시가 함께 준비한 기자 브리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고요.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그 현장을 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옆에 우리 기자회견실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 물통합 정책국장의 브리핑 있겠습니다. 브리핑 종료 후에는 질의답변 순서로 저희 박준호 행정국장님과 정현미 안심지원단장님, 박영길 장터사업본부장의 질의답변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언론인께서 손을 들어주시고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경부 물통합정책국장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동안의 인천시 수돗물 적조 사고와 관련한 적수 사고와 관련한 내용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내주부터는 지역별로 수돗물에 대한 정상화 판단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는 그동안에 수돗물 안심 지원단을 통해서 총 5회에 걸쳐서 실시한 수질 검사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수돗물 수질은 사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사태 발생 초기 수질 검사와 가장 최근인 어제 6월 27일에 실시한 수질 검사 결과를 비교하면 개선 추세가 뚜렷하게 확인이 된 것입니다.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불검출률이 96.7%에 달할 정도가 되었고, 어제 시료의 경우에는 전체 시료가 다 불검출한 수준으로 나와서 수질에 대한 안정성이 이제 확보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다만 수돗물의 수질 분석 결과가 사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은 되었지만 필터를 통한 실험 결과는 아직은 만족할 만한 수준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한 정상화라고 판단하기는 이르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필터의 착색 원인에 대해서 전문가들 회의를 통해서 검토를 해봤습니다. 이 철 망간과 같은 착색에 영향을 주는 물질은 이온과 입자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이 이온 형태의 철이나 망간이 염소하고 반응을 하게 되면 산화돼서 입자 형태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 필터에 쉽게 달라붙게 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먹는 물 수질 기준을 만족하는 현재와 같은 정도의 입자성의 착색 물질은 인체에는 유해하지 않은 것으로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돗물 안심 지원단은 수돗물 수질이 사고 이전으로 회복되긴 했지만 사고에 따른 주민 불안감을 고려해서 보다 엄격한 판단 잣대를 가지고 정상화 여부를 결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먼저 정상화 여부는 수질 분석 결과와 함께 필터의 테스트를 거쳐서 그 결과까지 반영하고 지역별 상황을 고려해서 순차적으로 결정해 나가겠습니다. 이는 환경부 정상화 지원반에서 수돗물 복구를 위해 지역별 배수 작업을 현재도 일부 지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아파트의 경우에는 저수조 청소 등이 진행 중에 있거나 완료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관망의 수질이 가변적인 것을 감안한 조치가 되겠습니다.
수돗물 안심지원단에서는 다음 주부터 추가 관측을 거쳐서 음용 가능 여부를 배수구역 내 블록별로 또는 지역별로 확인해 드릴 계획입니다. 환경부 수돗물 정상화 지원반은 인천시와 함께 6월 18일 발표한 정상화 일정에 따라서 공촌 정수장 정수지와 배수지 청소를 완료를 했고 그 배수관에 대한 이토도 수질 상황을 모니터링을 해나가면서 주민들께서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이 될 때까지 저희들은 7월 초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아파트 등의 저수지 청소 안내에 대해서는 강화는 어제, 영종은 금일 안내를 했고 서구는 내일 29일부터 안내할 예정입니다. 현재 수돗물 피해 학교 161개교 중 생수 및 급수차 활용 또는 상수도 사용 등을 통해 자체 조리하여 급식을 실시하고 있는 학교는 147개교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위탁이나 대체급식 실시를 통해서 11개교, 급식을 실시하지 않는 학교가 3개교가 되겠습니다. 당초 급수차를 6월까지 지원할 계획이었습니다만 타 지자체나 국방부, 한국수자원공사의 협조를 거쳐서 7월 첫째 주까지는 연장 지원하고 그 이후는 정상화 수준을 봐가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할 계획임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환경부와 인천시는 학교 급식의 정상화를 위해서 다음 주부터 환경부 주관으로 10개 팀을 구성해 학교 수돗물 수질 분석을 실시해 나갈 계획입니다. 학교별로 수질 분석과 필터 테스트를 병행해서 안전한 수돗물로 판단할 수 있을 때까지 재검증을 해 나가고 정상 급식 가능 여부를 그 결과에 따라서 안내할 예정입니다. 교육당국은 학교 급식 정상화 시점에 대하여 수질 검사 결과 및 학교, 학부모 의견 등을 적극 반영할 예정임을 말씀드립니다. 인천시는 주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아파트 게시판 공지 및 단지 내 안내 방송을 활용해서 지역별 복구 진행 상황, 수질 상태 개선 예상 시점 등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먹는 물 공급과 관련해서 인천시, 서구청, 중구청은 6월 27일 생수 37톤을 추가 지원했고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1만 명에 대해서 생수 구입 비용을 1인당 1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정부는 주민들이 만족할 만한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수돗물 정상화를 지원할 계획이며 수돗물 안심지원단도 당분간 인천시에 상주하면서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 공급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질의 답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이 지금 다 끝난 건 아니지만 지금 이제 발표 내용은 여러분들과 함께 경청을 했습니다. 저희 이제 같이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우리 시민분이 수돗물이 하루빨리 복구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환경부와 인천시가 합심해서 시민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수돗물이 콸콸 쏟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기대와 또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점차 지금 수질 좋아지고 있고요. 정말 인천시의 수돗물이 전국 최고의 수돗물이 될 수 있도록 그 마지막 순간까지 저희 인천시와 또 관계자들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수돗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또 피해를 입으신 우리 시민분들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런 일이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이번에 경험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다시는 여러분들께 이러한 실망과 또 고통을 안겨드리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조금씩 지금 그 날씨 예보로 봤을 때 지금 장마철이거든요. 여러분들 또 장마 피해 없도록 저희 인천시도 지금 24시 비상체계를 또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인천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 인천특별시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